안녕하세요. 무링, 아니, 루링이티비의 아무튼 무링입니다.
로딩?
네, 저희가 치, <laughs> 친하다 보니까 아니야, 살짝 네, 아무튼 <laughs> 음악 때문에 신경 쓰여.
나 살짝 나온 것 같은데. <laughs> 내 바나나 미치.
김나물 많이야 아니 물도 있어.
아니, 부르지 마.
우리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네, 그래서 네, 같이 제가 <laughs> 네, 그렇게 해볼게. <laughs> 네, 뭐지? 가호. 그래서 친하다 보니까 좀, 좀 꺼. 그리고 좀 살짝 아재 개그. 아니, 소리를 끄라고. 아저씨고 차차차차 봐라 엄마. 아, 네. 아무튼 친하다 보니까 네, 김, 네, 저희가 <laughs> 좀 하지마, 웃기게. 이, 이야기를 못 하겠잖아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좀 하지마.
아예 진짜 안 할게요.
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네, 그래 친하다 보니까 그 뭐였지?
<laughs> 아예 진짜 조용히 했어.
좀 같이 영상 찍으려고 하, 하려고 하는데 구글에서 또 그 했는데 <laughs> 영상 했는데 계정 또 만들었는데 김루링이라 해가지고 <laughs> 김루링으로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
안녕하세요, 김로링이에요.
<laughs> 네, 그러면 저희는 김루링으로 하고 네, 좀 재밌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혼자 찍을 때는 힘들었는데 이제 두 명이서 하니까 재밌게 네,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아니, 이거 보여줘야지.
아, 그래. 루링이TV 구독, 좋아요 <laughs> 좀 이렇게 해야 됐어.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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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루링이티비
이거 이 사진 영상은 또 따로 찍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
제개그 안녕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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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안녕.